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요한 계시록 21장 1절 2절 말씀. 새 예루살렘 성, 거룩한 시온성, 주님의 신부들 그곳에 가겠네. 물질도 명예도 지식도 권력도 세상 것은 모두 다 가져갈 수 없어요. 새 예루살렘 성, 아름다운 시온성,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자 가겠네. 죄 가지고는 갈 수 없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. 나는 가리라 저 영광의 나라. 주님의 말씀 따라 나 살아가리라.